살다 보면 절대 말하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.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지켜야 할 5가지. 오늘 단 한 번만 말씀드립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행운이 쏟아집니다. 첫째, 가족 간 불화 이야기. 남편과 자식 욕을 털어놓는 순간 삽시간에 퍼집니다. 다시 가족이 화해해도 당신만 욕한 사람으로 남습니다. 둘째, 배우자의 돈 습관. 남편 월급이나 아내의 소비 습관을 이야기하지 마세요. 돈 얘기는 어느 순간 비교가 되고 부러움은 쉽게 질투로 바뀝니다. 셋째, 직장 상사 흉보기. 그 말이 돌아 돌아 회의 시간에 다시 들린다면요. 진짜 무너집니다. 넷째, 지인의 병력 정보, 암이라더라, 수술했대. 이런 말은 결코 쉽게 꺼내면 안 됩니다. 당사자 허락 없이 말하는 순간 신뢰는 한순간에 무너집니다. 다섯째, 자식의 실패 경험. 우리 애 이번에 떨어졌어. 이 한마디는 듣는 이의 위로보다 뒤에서의 그래서 그럴 줄 알았어 라는 뒷말을 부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상하죠? 이런 얘기일수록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새어나갑니다. 당신의 인생을 지킬 말하면 안 되는 것들 확인해 볼까요?